좋은사람 옆에 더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친구 함께해서 즐거운
그씨름이알고싶다. 영상 끝에 좋은사람 옆에 더 좋은 사람이라는 클로징 자막이 삽입되어 있습니다. 이 자막에 숨겨진 뜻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?
좋은사람 옆에 더 좋은 사람. 그씨름이알고싶다.
음. 그럼 나 궁금한데 여기서 좋은 사람은 누구고 옆에 더 좋은 사람은 누굴 것 같아요? 그냥 감독님이 보시기에.
뭐 선수와 제자일 수도 있고 팬, 팬과 선수일 수도 있고.
어, 어, 맞아. 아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좋은 사람은 나를 뜻하는 거고요. 더 좋은 사람은 제 채널의 출연자를 뜻하는 거예요.
아, 예.
이해했죠? 나도 좋은 사람인데 내 채널에 출연해주는 당신은 더 좋은 사람이다 이 뜻이에요.
네.
그래서 앞으로 다른 선수들 내 채널에서 이벤트 보이면 이제 알겠죠?
네.
아, 좋은 사람 옆에 더 좋은 사람.